제주도 전경입니다. 한라산 올라갈 등산 코스는 성판악으로 해서 백록담 정상까지 갔다가 하산하는 길은 관음사 코스로 하산하려고요. 조금 확대해서 보면 여기 성판악입니다. 성판악 코스 이쪽으로 해서 사라오름이 있고요. 중간에 그 다음에 진달래 대피소, 마지막으로 백록담 정상. 여기가 동쪽 능이 됩니다. 동릉, 백록담. 그 다음에 하산길은 다시 이쪽으로 삼각봉 대피소로 해서 내려가는, 이쪽에는 관음사 코스는 빼어난 경관을 구경할 수 있어요. 아주 빼어난 경관이 펼쳐집니다. 이쪽으로 해서 관음사 탐방로, 성판악으로 올라갔다가 관음사 코스로 내려오는 이런 등산로를 따라서 등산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16번째까지 영실 탐방로하고 이 어리목 탐방로를 주로 이용했었습니다. 영실과 어리목을 탐방했었는데 마지막 17번째는 이쪽 코스 동쪽, 그리고 이쪽은 서쪽 능봉이 되죠. 서쪽 능봉. 네. 마지막 코스는 어차피 영실과 이 어리목 코스에는 백록담 정상까지 갈 수가 없어요. 여기 윗세오름까지만 올라갈 수 있고요. 정상은 정상의 거의 밑부분인데 거기까지만 등산로가 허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본의 아니게 어쩔 수 없이 성판악으로 올라가서 관음사 코스로 하산하는 길을 선택했습니다만 또 아주 색다른 길이라서 저에겐 아주 또 의미 있는 그런 산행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다한다 유튜버 김영기입니다. 오늘은 제주도 한라산을 등산하기 위해서 지금 제주시에 있는 관덕정 앞에서 출발을 합니다. 현재 시간은 새벽 4시 30분. 여기서 택시를 잡아타고 성판악 코스까지 들어갈 겁니다. 제주 한 달 살이로 내려온 가족인데 한라산을 오르고 있어요. 좋다. 현재 시각 6시, 5시 15분에 출발했는데 1000m 고지를 지나고 있습니다. 성판악 코스는 둘레길처럼 완만해서 아주 힐링 코스 같습니다. 여기 앞에 꼬맹이들도 <laughs> 잘 올라가고 있어요. 햇살이 퍼져오기 시작하나요? 평일인데도 등산객이 엄청 많습니다. 지금 시각 6시 17분. 굉장히 빠른 속도로 올라왔어요. 오늘 한라산 날씨가 너무 좋아서 충분히 백록담 제대로 구경할 것 같습니다. 성판악 코스에서 진달래 대피소 쪽으로 가는 중간쯤에 사라오름길이 있어요. 사라오름이라고 제주도 오름 중에 제가 알기로는 아마 제일 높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사라오름 당연히 또 들렀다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언제 다시 오겠어요. 공기도 맑고 베스트 최고입니다.
드디어 사라오름입니다. 여기도 백록담처럼 분화구가 돼 있어서 그런지 물이 제법 많습니다. 지난번에 열흘쯤 전에 지나간 태풍 두 개가 엄청난 양을 물을 퍼붓는 바람에 경관이 아주 멋있어졌어요. 사라오름. 사라오름 들렀다가 내려가는 길인데요. 제주도의 이 한라산은 완전 원시림 그대로입니다. 이런 원시림에다가 대나무 숲길, 바닥에는 온통 이런 자그마한 대나무들, 그리고 하늘을 덮을 정도의 그런 나무들이 우거져 있어서 엄청 시원합니다. 이제 또 한라산 정상을, 구름이 몰려오고 있어요. 빨리 올라가야 되겠네. 저 구름들이 몰려오기 시작하면 순식간에 백록담을 덮어버리거든요. 일단 좀 서둘러서 올라가야 되겠습니다. 정상이 가까워질수록 굉장히 가파른 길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역시 한라산 남한 제일봉 맞습니다. 오늘 한라산, 어제만 해도 한라산만 구름이 잔뜩 끼었었는데 오늘은 구름이 백록담 있는데 또 모여있네. 안 되는데. 저렇게 순식간에 백록담을 휘감아 버리거든요. 수상해요. 일단은 최대한 빨리 올라가 봐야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진달래 대피소예요. 야, 와우. 진달래밭 대피소. 하늘 봐. 헐, 구름이 한 덩어리가 몰려오고 있어요. 일단 빨리 올라가야 되겠습니다. 진달래밭 대피소 현재 위치에서 3시간, 4시간 정도 소요된답니다. 구름 속도가 제법 빨라지고 있어요. 아, 큰일 났네. 마음은 빨리 가고 싶은데 벌써 정상 부위에는 구름이 잔뜩 끼어 있어요. <laughs> 헐. 구름이 잽싸게 올라오네. 큰일 났네. 정상에 거의 다 와가는데 정상 부위에는 잔뜩 구름이 휘감고 있어요. 여기 고사목들. 1800m인데 구름이 잔뜩 몰려와 있어요. 백록담 봐야 되는데 큰일 났네. 백록담 정상. 한 50m. 먹구름이 엄청 몰려오고 있습니다. <laughs> 백록담이 열려있을 때, 아, 행운이다, 행운. 행운. 한라산 백록담입니다. 만수. 아, 다시 구름이 내려오고 있어요.
이게 계속 지나갔다 꺼졌다.
아, 예. 순식간에 감아가지고 비도 엄청 퍼부어요. 좀 있으면. 아, 무지개 같다. 어떻게 또 그렇네?
어, 맞아.
아, 신비롭다. 아, 신비롭다. 신비로운 백록담.
꼭대기. 어. 아, 네.
한라산 정상 백록담.
5시부터 걸어가지고 5시간 걸렸어요.
와,
나랑 얘랑 맞춰. 백록담
완전 만수예요, 만수. 아, 다시 거쳤어요.
보이죠?
아,
네.
아, 멋있다.
네.
같이 시작을 해, 다음번에.
다음번에 같이 와요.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찍자고? 네, 알겠어요.
9시 40분쯤 도착했고 하산은 관음사 쪽으로 하겠습니다. 와, 멋있다. 한라산
안 힘들어요.
벅지인데 힘들어 죽어. 힘들어 죽어.
아, 구름도 멋있고 오늘. 야, 구름. 와, 아, 대박. 진짜 멋있다. 와, 완전 환해. 백록담. 아, 이런 경치를 내어주다니. 아, 너무 감사해요. 와, 멋있다. 평일인데도 등산객들이 많이 왔어요. 주말에는 아마 엄청 많을 듯. 아, 내려가기가 싫어지네. 아, 구름도 멋있고. 아, 그때는 어디에서. 이제 하산하는 길은 관음사 코스로 하산합니다. 백두에서 한라로 우린 하나의 결에 헤어졌어 얼마뇨. 빨리 통일이 되어서 북한에 있는 진짜 우리나라의 영봉 백두산 북한 땅으로 해서 가고 싶습니다. 이제 한 발 한 발 마지막 걸음을 떼려니까 정말 아쉽습니다.
아주 특별한 케이스가 아니면 저는 17번째 오늘 마지막으로 한라산하고의 이별입니다. 너무 멋있다. 오늘 다 왔어요. 네, 백록담 너무 멋있어요. 장관입니다, 장관. 그쵸? 맞아요. 백록담 장관을 보려고 이 더운 여름날, 여기는 고사목 군락지예요. 등산로 정비를 참 잘해 주셔가지고 정말 편안하게 올라왔어요. 한라산, 연우산과 마찬가지로 한라산도 그냥 힐링입니다. 완전 힐링이에요, 힐링. 비행기에서 내려다보는 것 같은 느낌. 구름이 순식간에 휘감아 도는 거 보세요. 관음사 코스로 내려오는 길에 이런 구름다리가 있어요. 제주도는 너무너무 아름다운 곳 맞습니다.
매여서 살잖아. 나 같으면 한 5억, 10억 경험을 벌어주고 시골 들어가고 땅은 작은 아빠가 어떻게
하늘도 예쁘고,
사진 찍어드릴까요?
와우.
삼각봉 대피소. 왕관바위가 열렸어요. 왕관바위고요. 새벽 3시부터 움직였었는데 근 20여 킬로. 산책로처럼 지금은 완만해져서 너무 좋은데요. 졸려요. 세상에 산행하면서 졸려본 적은 처음이에요. <laughs> 빨리 가서 시원한 물에 샤워하고 맥주 한잔하고 푹 쉬고 싶은 생각밖에 없습니다. 배터리가 얼마 안 남아서요. 저기 관음사 코스 종점에서 인사 한번 올리고 마쳐야 되겠습니다. 네, 이따 봬요. 한라산 화산 폭발 당시에 용암이 흘렀던 흔적입니다. 부글부글 끓으면서 이렇게 흘러내려가는 흔적이에요. 제주도에서만 볼 수 있는 암석의 특징입니다. 여기서 오늘 한라산 17번째 등산, 마지막 등산 산행을 정리해야 되겠습니다. 5시 30분쯤에 출발해서 지금 시각 14시 34분, 9시간 조금 넘게 산행을 거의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언제 와도 좋은 한라산, 너무 멋있고 아름답고 공기도 좋고요. 그리고 울창한 이 원시림이 언제까지 보존되고 있다는 게 참 고맙고 다행한 일입니다. 여러분들 산행하실 적에 미리 예약하시고, 지금 한여름이라서 예약하는데 여유가 있었지만 시즌이 됐을 경우에는 예약하기가 아마 하늘의 별 따기일 겁니다. 지금 한라산 정상 밟을 수 있는 코스는 성판악 코스로 하고 관음사 코스 두 군데밖에 없어요. 저는 오늘 성판악으로 출발해서 관음사로 내려오는 코스를 택했습니다.
영실 코스나 어리목 코스는 한라산 백록담 바로 밑에까지 갈 수 있고요. 거기 윗세오름 휴게소인가 거기까지밖에 못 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도 틈날 때 제주도 오시면 일반 관광지보다도 더 소중한 우리 자연, 대자연, 이 한라산 품속에 한번 빠져보는 것도 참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지금 밖에 온도는 무려 35도를 가리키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지금 여기 숲속은 아주 시원합니다. 네, 관음사 코스 입구에서 지금 올려다본 한라산인데요. 와, 한라산 정상이 이렇게 맑은 날은 거의 드물거든요. 무사히 하산했습니다. 최고의 날이었어요. 제가 17번째 간 중에 최고의 산행 한라산 코스가 됐습니다. 최고.